안녕하세요. 피마모장이에요. 방을 꾸며봤는데 어때요? 자, 오늘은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원피스를 소개하면서 일본어로 어, 모양을 어떻게 부르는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그때 좀 크게 입는 것을 좋아해서 사이즈를 좀 크게 만들어 봤어요. 긴가무 체크. 이거는 블랙 스튜어트 소데 프리르. 리본은 그냥 리본. 도토가라. 길이가 너무 짧아요. 길이는 나가사. 짧아요. 미지카이. 길이가 너무 짧아요. 나가사가 토테모 미지카이 데스. 그리고 아직 단체를, 아, 단추를 안, 안 붙인 상태예요. 단추는 보탄, 보탄, 보탄. 이것도 보탄. 후리르. 안녕.